알겠습니다. 네, 대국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용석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저는 이 자리에 연설을 하러 나온 게 아니라 간증을 하러 나왔습니다. 저는 20년 전에 집사 직분을 받고 교회를 다녔지만 그동안은 소위 말하는 나이롱 신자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개엄이 개업령이 내리고 탄핵이 되면서 대한민국이 너무나 걱정되고 또 그리고 우리 대한 윤석열 대통령이 너무나 걱정돼서 교회에 가서 기도를 하고 또 단순히 주일에만 기도하는 게 아니라 수요일 저녁 기도 또 매일 저녁 기도 저녁 기도에 가서 기도를 합니다. 근데 제가 20년이나 집사를 했는데도 기도를 제대로 못해요. 할수 있는 기도라는 게 그저 주여, 아버지, 대한민국을 살려주십시오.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살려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우리 윤석열 대통령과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이 저도 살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사는 길입니다. 이런 기도밖에 못하지만 이번 개업령을 통해서 많이들 개몽령이라고 얘기하지만 저나 또 많은 우리 신도들이 교회로 돌아오고 우리 정광훈 목사님과 기독교로 돌아오는 회계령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목소리> 여러분 저뭐 성경을 잘 아니 모르지만 그래도 성경 속 인물 중에 우리 윤석열 대통령과 가장 비슷하다 생각나는 게 다윗 왕입니다. 다윗 왕은 양치기 소년에서 거인 골리앗을 상대해서. 단박에이스라엘 국민의 영웅으로 떠올랐고 그랬더니 사울왕이 자기 마사이로 발탁을 해가지고 사울왕의 신임을 얻었는데 그 사울왕의 시기를 받아가지고 사울왕과 사울 동생들, 사울왕의 아들들에 의해서 죽을 뻔했습니다. 그렇게 쫓겨났다가 다시 돌아와서 왕이 되고 그 왕이 됐는데 아들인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서 또다시 죽을 뻔했습니다. 다이당이 구약성서의 최고의 영웅이 될수 있었던 건 단순히 그냥 잘 나갔기 때문이 아니라 위대한 왕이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 만을 고난을 거치면서도 주님 품에 끊임없이 돌아와서 결국 영웅적 서사를 만들어 낸 바로 그것 때문에 다이당이 구약 최고의 영웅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을 잘하고 바로 1년 만에 대통령이 돼서 우리에게 위대한 대통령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개엄령을 통해서 지금 감옥에서 찬 바닥에서 앉아서 주님품으로 돌아오고 또 대한민국과 국민을 생각하고 영웅적으로 다시 태어나서 우리 대한민국 역사의 지도자가 될 것으로 여러분들도 확신하고 계시죠. 그런데 바로 그 다이당에게 가장 중요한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나단 선지자가 다이당을 훈계해서 깨우치게 하고 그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켰을 때그 반란을 함께 다이당과 함께 진압한 것이 나단 선지자입니다. 저는 그 나단 선지자의 모습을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 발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시죠? 다이당이 혼자서 압살롬을 물리치고 왕이 된 것, 왕을, 왕위를 유지한 게 아니라 바로 나단 선지자가 다이당을 이끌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국민을 이끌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전광훈 목사님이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깨우치고 이끌어서 다시 윤석열 대통령을 대통령직에 복귀시킬 것이라고 여러분 모두 확신하시면 아멘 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여러분, 저도 확신하고 여러분도 확신하고 또 우리 정광훈 목사님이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을 일으켜서 대통령직에 복귀시키고 자유통일을 이룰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아멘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간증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